주님의 말씀의 그 꿀 같은 또 맛을 우리 가운데 볼 수 있도록 이 시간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시야 해. 아니야, 빨리 해. 이렇게 들어.
아니야.
주의 말씀이 맛이 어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도 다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가 말씀을 듣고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를 허락하시고 예배 함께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의 말씀이 맛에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아멘.
예수님의 너가 하나님의 말씀을 달라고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몇 장이나? 이사야서
16장. 좀 아닌 것 같다.
16장 할 차례가 맞아?
15장.
지난번에 모압을 했잖아. 16장에 맞네.
맞잖아.
16장 1절부터 5절까지.
6절까지.
모압이 통곡하고 근심하리라. 너희는 이 땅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드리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낼지니라. 모압의 딸들은 아르논 골 나루에서 떠다니는 새 같고 보금자리에서 흩어진 새 새끼 같을 것이라. 너는 강도를 베풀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밤같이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을 발각되게 하지 말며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너 모압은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리라. 대저 토색하는 자가 망하였고 멸절하는 자가 그쳤고 압제하는 자가 이 땅에서 멸절하였으며 다윗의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아멘. 지난번에도 모압에 대해서 했죠. 모압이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황폐하게 하신다고 하셨는데 오늘 말씀도 모압이 통곡하고 근심하리라 했어요. 너희는 이 땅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들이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낼지어다. 이 땅 통치자, 이 땅에 세워져 있는 왕이었겠죠. 어린 양들을 드리래. 어린 양이 아니라 어린 양들. 어린 양은 어디에다 썼을까요?
번제하는데.
맞아요. 하나님께 죄를 속하는 번제물로 어린 양을 보통 하나님께 드렸죠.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시온산에까지 보내래. 통치자들에게. 그만큼 셀라에서부터 시온산까지 어린 양 번제물을 드릴 정도로 죄가 가득 차 있다는 걸 말을 하겠죠. 2절을 보세요. 모압의 딸들은 아르논 나루에서 떠다니는 새 같고 보금자리에서 흩어진 새 새끼 같을 것이라 했어요. 모압의 딸들. 여기 딸들은 밑에 거민들과 백성들을 말한대요.
여러 성검
모압의 그 백성들 있잖아. 이 사람들은 새 같대요. 근데 그냥 날아다니는 새가 아니에요. 나루에서 떠다니는 새예요. 나루에서 떠다니는 새 같고 흩어진 새 새끼 같대요. 그냥 새도 아니고 새 새끼래요. 어린 새의 새끼는 보금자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근데 그 보금자리에서 흩어진 새 새끼. 그럼 어떤 모습이죠? 집을 잃어버린 새 새끼는 바로 엄마 아빠 없이 그냥 버려진 거예요.
엄마 아빠
그럼 언제 죽을지 알 수 없는 거죠. 또 나루에서 떠다니는 새, 날아다니지 않고 떠다녀. 그럼 언제든지 사람한테 잡힐 수밖에 없는.
떠다니는 게 뭐예요?
그냥 이렇게 나루에 보면 강물이 있거든. 강물에 새들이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떠 있는 거야. 그럼 사람들한테 언제 잡힐 수가 있겠지. 뭐 날아다니면 못 잡히겠지만. 3절에 보면은 너는 방도를 베풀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밤같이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을 발각하게 하지 말며. 그러니까 여기 모압이 하나님께서 황폐하게 하신다. 그리고 그들의 모습은 바로 그 보금자리에서 흩어진 새새끼 같을 것이다. 언제 죽을지 알 수 없는 그런 아주 위험한 그런 상황에 있는데 그 이유가 3절, 4절에 보면 잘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서 3절에 보면은 너는 방도를 베풀며 공의로 판결하며 이렇게 하래. 그럼 그들이 공의로 판결하라 했는데 지금까지는 공의로 판결을 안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너는 방도를 베풀라 그러면은 방도라는 거는 올바른 가르침을 말하는데 그런 걸 베풀지 않았다는 거죠. 오히려 그들은 대낮, 낮에 밤과 같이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겨주고 도망한 자들을 발각되지 되게 하지 말며. 그들은 어떻게 했대요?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을 발각되게 하지 말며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너 모압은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 4절에 보면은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그래서 도망한 자들, 쫓겨난 자들을 숨겨주는 피할 곳이 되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토색하는 자가 망하였고 멸절하는 자가 그쳤고 압제하는 자가 이 땅에서 멸절하였으며 다윗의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모압의 죄를 말하는 게 아니라 모압의 이제 회개를 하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네요. 5절에 보면은 다윗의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다. 그러니까 이 모압이라는 자손이 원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딸들로 인해서 번성하게 된 그 민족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처음엔 신앙으로 시작된 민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아브라함의 후손들, 바로 이스라엘을 돕는 그 역할을 잘해야 돼요. 왜냐하면 롯의 후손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시 회복되라 라고 오늘 말씀을 하시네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많은 자들이 앗수르의 공격을 받고 바벨론의 공격을 받고 막 도망다니겠죠. 그때 피할 곳, 숨겨줄 그 곳이 바로 모압 땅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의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다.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금 심판하실지라도 이스라엘을 아예 버리진 않으세요. 다윗의 장막, 바로 다윗의 집인 거죠.
응.
다시 왕위가 굳게 서게 할 거래요. 그리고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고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시 다윗의 그 가문을 일으키셔서 거기에 충실함으로 판결하고 정의를
다윗의 가문 주도자.
근데 하여간 다윗의 가문이라 말하는 건 왕이야, 왕. 이스라엘의 통치자 왕. 다시 하나님께서는 정의를 구하고 공의를 신속히 행하는 다시 그 다윗의 그 집, 다윗의 가문 다시 일으키시고 굳게 세우신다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그것을 돕는 그런 모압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하시네요. 예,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잘 도와야 되겠죠.
하나님.
모압과 같이 내가 주인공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 민족, 그 나라를 돕는 자로서 모압이 이렇게 존재 의미가 있는 것처럼 우리도 내가 꼭 주인공이 아니고 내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내가 나의 것, 나의 소유가 아니더라도 그래도 그걸 돕는 자로. 하나님께서 모압이 그렇게 하도록 해야 해요. 그래서 6절부터 이제 모압의 통곡하고 근심하리라 해서 말씀이 이어져요. 다음 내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다윗의 장막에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다윗의 장막에 인자함으로 왕위를 굳게 세우시고 정의를 구하고 공의를 신속히 행하는 이 자를 그 위에 앉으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이 일에 대하여서 모압은 이스라엘의 이 참 도망한 자들을 숨기며 참 피난처가 피할 곳이 참 되라고 하나님께서 또 이 시간 말씀하시는데, 우리들도 이 참 하나님의 또 역사 앞에서 또 이 내가 이스라엘이 아니더라도 이를 돕는 또 자로 하나님께서 이 참 일을 맡기시면 이를 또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에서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 바라보며 주님 앞에 이 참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다윗의 장막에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 저희가 주인공이 아니더라도 저희가 하나님이 택하신 나라를 돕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할머니가 아픈데 다 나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윗의 장막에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 제가 사는 사람을 좋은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다윗의 장막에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세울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망하고 멸망시키고 블레셋을 소멸시키고 모압을 또한 황폐하게 하고 또한 그 통곡하고 근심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다시 세우시고 다윗의 장막에서 이어온 그 인자함으로 다시 왕위가 굳게 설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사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이 이 땅 가운데 살 때 이 세상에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우상 숭배하고 살인하며 도적질한 모든 자들은 다 결국에는 멸망하고 황폐하고 소멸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고 하나님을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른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다 그 왕위가 이어가며 우리의 후손들이 다 하나님 앞에 또한 함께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모든 것이 멸절하고 소멸할지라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며 우리의 왕위를 계승케 하고 우리의 자리를 보존케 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왕으로부터 이어온 것을 우리가 그대로 이어받은 우리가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다윗의 후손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핏값으로 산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오늘 하루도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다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앞에서는 하나님께서 친히 다가와 주시고 우리들에게 우리의 일을 주님께서 간구하여 주시고 우리의 일을 간섭하여 주셔서 우리의 일이 가장 베스트 웨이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주님께서 사랑하여 주시고 택한 백성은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오며 하나님께서 책임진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다윗의 왕조를 주님께서 계승케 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이 다윗의 계승을 왕위의 계승의 자손이 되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을 따르는 모든 자들에게 주님께서 은혜로 모든 것을 이렇게 허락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 앞에 오늘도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인하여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저희들에게 주님께서 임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성령의 영을 거두어 가지 말아 주시고 성령님께서 불붙듯 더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높이는데 우리가 더 중점적이며 이 세상에 어떤 것을 하더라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여 구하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윗의 장막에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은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이다.
아멘.
주님, 제가 주인공이 아니어도 하나님을 좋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